안녕하세요. 유창길 원장입니다. 2025년 6월 9일 저와 함께 치료 중인 루푸스 여성분의 기록을 함께 보겠습니다. 이분은 지금 스테로이드를 줄였는데요. 스테로이드를 줄인 것 치고는 다른 관절이나 부종이 심하지 않다. 그러니까 몸이 붓는 증상, 그리고 관절 통증, 그리고 관절의 부종이 심하지 않다. 스테로이드를 줄였는데도 지금 잘 유지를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. 가려움과 두드러기로 근데 증상이 나타나고 있다. 스테로이드를 줄인 이후 피부 쪽으로 증상이 나타나고 있고 대신 부종과 관절이 덜 아프니까 저는 이것만으로도 살 것 같다. 피부의 가려움, 두드러기로 증상이 나타나면서 힘들지만 관절 통증과 부종 자체가 줄어드니까 버틸 수 있다는 겁니다. 루푸스의 스테로이드를 줄였을 때 rebounding 현상으로 이렇게 피부 증상이 나타나는 상황. 하지만 부종과 관절이 덜 아파지고 있습니다.